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집단 성착취 영상 거래 사건. 요즘 피해자들 고통에 공감하고 대화방 참여자 모두를 처벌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텔레그램 이용자들의 마구잡이식 신상 공개라는 또 다른 피해도 발생하고 있는데요. 실제 부산의 한 경찰 간부가 텔레그램 익명의 대화방에서 신원이 공개되고 협박까지 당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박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경찰청 소속 A총경은 지난해 2월쯤 텔레그램 공개 대화방에 가입했습니다. 가상화폐 투자 정보를 공유하는 대화방으로 가입자는 800여 명, 대화방 관리는 가상화폐 전문가들이 맡았습니다. 하지만 가상화폐 가치가 폭락하면서 전문가들이 떠난 대화방에 음란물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 방에서 회사 관계자들이 나가니까 주인 없는 방이 된 거예요. 거기에 이제 그 외부인이 들어와서 자기네가 주인 행사를 한 거죠, 둘이서.
음란물 게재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자 신원미상의 2명이 본인 얼굴과 가족 인적사항까지 공개하며 가만두지 않겠다고 협박을 반복했다는 게 A총경의 설명입니다.
내 전화번호하고 이제 이름 사진도 올라가 있지만 우리 애들 이름까지도 찾아냈어요. 그거는 누구의 도움 없이는 안 되는 일들이거든요, 다.
이들은 다른 대화방에는 A총경을 사칭하며 음란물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A총경은 지난해 8월 이들 2명을 협박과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등의 혐의로 고소했지만 추적은 쉽지 않습니다. 텔레그램 본사가 외국에 숨어 있는 데다 대화방이 없어지면 기록도 지워지기 때문입니다. 한편 경찰청은 A총경이 텔레그램 대화방에 음란물을 올리고 있다는 진정이 접수돼 감찰 조사를 실시했지만 A총경이 명의를 도용당한 것으로 확인돼 혐의 없음으로 종결 처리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박준호입니다.
집단 성착취 영상 거래 사건에 대한 국민적 공분이 커지는 가운데 부산경찰청이 오늘 디지털 성범죄 특별수사단을 설치했습니다. 디지털 성범죄 특별수사단은 사이버 안전과와 여성 청소년과, 경무과 등이 참여해 우선 오는 6월까지 텔레그램과 음란 사이트 등 온라인 성폭력 유통망을 집중 단속합니다. 김창룡 부산경찰청장은 디지털 성범죄를 뿌리 뽑겠다는 각오로 가능한 모든 수단을 총동원해 끝까지 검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부산의 코로나19 최초 확진 환자가 지금까지 알려진 1번 환자가 아니라는 부산시 공식 발표가 나왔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린가 했더니 지난달 21일 첫 확진 판정을 받은 19살 남성보다 더 먼저 증상을 보인 0번 환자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만우 기자입니다.
지금까지 부산시는 지난달 21일에 확진 판정을 받은 19살 남성을 부산의 첫 코로나19 환자로 지칭하며 역학조사를 벌여왔습니다. 온천교회 교인인 이 1번 환자를 중심으로 집단 발병의 근원을 찾는 게 관건이었는데 이를 정면으로 뒤집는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이보다 열흘 이상 이전에 다른 코로나19 환자가 발생했었다는 겁니다.
2월 16일, 17일에 4명 정도가 증상이 있었던 걸로 보여지고 이 4명 중에서도 가장 먼저 증상이 있었던 분이 2월 6일부터 증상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이분으로부터 시작해서 접촉에 의한 감염들이 일어난 것으로
부산시가 A 환자로 이름 붙인 이 환자는 온천교회 확진 환자 41명 중 1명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 A 환자는 당시 역학조사에서는 최초 증상 발생일을 지난달 6일이 아닌 23일로 다르게 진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온천교회에서는 지난달 중순부터 코로나19 확진 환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는데 지난달 6일부터 증상을 보인 A 환자가 최초 바이러스 전파자로 추정되는 대목입니다. 부산시는 신천지 교회 연관성 등을 조사하고 있으며 환자의 동선과 나이, 성별 등에 대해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공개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다시 확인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A 환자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지난 한 달여 동안 100명이 넘는 확진 환자들을 일일이 번호를 매겨가며 관리해왔던 부산시. 이번 부산 코로나19 A 환자 발표로 역학조사와 감염 경로 추적에 혼란이 불가피해졌습니다. MBC 뉴스 이만흥입니다.
영국 유학생 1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아 부산의 코로나19 환자가 109명으로 늘었습니다. 새로 추가된 확진 환자는 지난 24일 영국 런던에서 인천공항으로 입국한 23세 남성으로 인천공항 검역소에서 진단검사를 받은 뒤 부친의 승용차를 타고 부산 동래구 자택까지 이동했습니다. 이 환자는 어제 확진 사실을 통보받았으며 부산시 보건당국은 입국 이후의 동선과 밀접 접촉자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부산은 지난 18일 이후 새로 추가된 확진자 8명 가운데 6명이 해외 입국자로 집계돼 해외 감염 유입 사례가 뚜렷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입원 치료 중이던 코로나19 환자 6명이 오늘 퇴원하면서 코로나19 완치자는 77명으로 늘었고 입원 환자는 30명, 사망자는 2명이 됐습니다.
4.15 총선 소식입니다. 이번 총선에 다시 도전장을 내민 현역 의원들의 지난 4년 동안의 의정 활동, 어제 이 시간에 짚어봤었죠. 자, 오늘은 이 현역 의원들의 4년 전 공약들, 이걸 잘 지켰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의원 스스로가 평가한 공약 이행률을 분석했고 또 지역구를 부산으로 옮긴 이언주 후보와 양산으로 옮긴 김두관 후보는 이번 분석 대상에서 제외했음을 알려드립니다. 황재실 기자입니다.
부산 지역구에 다시 출마하는 의원 11명이 지난 총선에서 내건 281개 공약을 분석했습니다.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에 제출된 의원들의 자체 공약 이행 평가서를 토대로 했습니다. 부산 현역 의원 11명의 지난 4년간 평균 공약 이행률은 52.66%. 그전 19대 때 자체 평가 결과와 비슷합니다. 하지만 정당별 이행률은 크게 역전됐습니다. 여당 의원들의 공약 이행률이 야당의 더블 스코어입니다. 이는 소속 의원 80% 이상이 초선이기도 하지만 여당 프리미엄이 작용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한 30년 정도 한 당이 독점하다가 그걸 바꿨기 때문에 그런 이제 그 뭔가 변화를 보여줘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조급함이 존재를 하는 거죠.
민주당은 전국적인 이목을 끌었던 전재수 의원의 구포 개시장 완전 폐업, 또 최인호 의원의 장애인 스포츠센터 같은 지역 공약 이행률이 높았습니다. 통합당은 김도읍 의원의 화명대교 램프 조기 완공, 하태경 의원의 고속열차 해운대 운행 등의 굵직한 SOC 사업 공약 이행이 눈에 띕니다.
토목정치가 눈에 보이는 변화를 가져오니까 여전히 거기에다가 중점을 두는 그런 국회의원들이 많죠. 그런데 오늘날의 한국은 사실 그거보다는 생활정치 쪽에 좀 더 치중할 필요가 있죠.
하지만 이 자체 평가도 역시 자세히 뜯어봐야 합니다. 국회 본회의 통과도 안 된 공약을 완료한 것으로 표기했다 지적받은 의원들. 또 지키지 못한 공약들을 평가표에서 슬그머니 누락했다가 지적받은 의원들도 있었습니다. 정작 지난 총선 표대결에서 최대 이슈이자 공약이었던 가덕 신공항 건설과 각종 일자리 공약, 또 제2의료원 건립 같은 이슈몰이 공약들은 의원 스스로 작성한 평가서에 아예 언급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MBC 뉴스 황재실입니다.
4월 총선 격전지 기획보도입니다. 오늘은 비교적 젊은 여야 후보들이 나선 연제구와 수영구를 짚어보겠습니다. 민성빈 기자입니다.
부산의 행정중심지 연제구입니다. 시청과 경찰청, 검찰청과 법원이 밀집해 있어 주변 아파트 단지에 사는 직원들이 많은 탓에 공무원 표심 공약이 관건입니다. 1996년 총선 때 선거구가 처음 생긴 이후 단 한 번도 연속 당선을 허락치 않을 만큼 현역에 대한 평가가 엄정한 곳입니다. 흑수저 출신 변호사로 초선 관문을 통과한 민주당 김해영 후보는 당 최고위원으로 체급을 불려 재선에 도전합니다.
부모의 재력이 자녀의 학력과 소득으로 대물림되지 않는 세상, 성실하게 땀 흘린 사람이 보상받는 세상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수차례 도전 끝에 드디어 본선에 오른 통합당 이주환 후보는 시의원과 시당 수석대변인을 거치며 능력을 검증받았다 자신합니다.
골목골목에서 그리고 행사 행사에서 우리 국민들과 대화하고 또 국민들이 바라는 게 뭔지를 알아왔다는 제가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김해영 후보는 교육공간 혁신사업 확대, 이주환 후보는 걸어서 연제 한 바퀴를 핵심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민생당은 박재홍 후보를 내세워 연제구 의료메카 조성 공약을 내놨습니다.
행정 중심지이고 그 다음에는 정치 중심지인 이 연제구를 바로 의료 메카 지역으로 만들고자.
연제 총선은 20년 만에 김희정 전 의원이 후보에 없는 선거로 누가 승자가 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다음은 광안리 해변을 낀 수영구입니다. 어느 지역구보다 보수세가 강한 곳입니다. 보수 쪽 후보들이 계속 승리하며 단단한 지지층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지방선거에서 딱 2명 자유한국당 소속 구청장이 당선됐는데 그중 하나가 수영구입니다. 유재중 의원의 공천 탈락으로 누가 돼도 초선인 수영구 총선은 민주당, 통합당 모두 70년대생, 90년대 학번, 이른바 97세대의 비교적 젊은 후보들이 격전을 벌입니다. 변호사 출신 강윤경 후보는 친화력이, 시의원 출신 전봉민 후보는 조직력이 강점으로 평가받습니다. 여기에 지난 총선에서 20%가 넘는 득표율로 저력을 확인한 같은 97세대 민생당 배준현 후보도 가세했습니다. 25년 보수 아성이 깨질지 아니면 계속 이어질지 수영구 유권자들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MBC 뉴스 민성빈입니다.
4월 총선이 이제 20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부산에서도 오늘부터 후보자 등록이 시작됐습니다. 부산의 최대 격전지로 꼽히는 남구을의 박재호, 이언주 후보, 부산진구갑 김영춘, 서병수 후보 등 오늘 하루 53명의 후보가 등록을 마쳤습니다. 부산시 선관위는 내일까지 후보 등록이 이어지며 동시에 중구청장 재선거와 남구시의원, 사하구 구의원 보궐선거 후보자 등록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등록을 마치더라도 예비 후보자 수준의 선거운동만 가능하며 다음 달 2일 선거 기간 개시일부터 본격적인 선거운동에 나설 수 있습니다. 센텀 2지구 도시 첨단산업단지 개발을 위한 그린벨트 해제가 국토교통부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통과해 그동안 지지부진하던 개발 사업이 급물살을 타게 됐습니다. 중앙도시계획위원회는 보상비 산정 근거와 복합용지 활용계획 제출, 또 풍산 이전 과정의 주기적 보고 등을 조건으로 제시했으며 부산시는 센텀 2지구 개발의 첫 단추인 개발 제한구역이 해제됨에 따라 지연돼온 산업단지 계획 수립 절차를 조속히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센텀 2지구가 조성되면 이 일대가 4차 산업기술 연구개발 첨단산업단지가 조성될 것으로 부산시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경기 침체가 이어지자 부산 지역 기초단체들이 잇따라 재난 기본소득 지급을 결정하고 나섰습니다. 부산 진구는 민생안전예산 180억 원을 편성해 구민 36만여 명에게 1인당 5만 원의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고 동구와 남구, 수영구도 각 구민에게 5만 원씩 지역화폐와 현금으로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로써 부산에서는 기장군을 시작으로 모두 5개 구군에서 재난기본소득을 지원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낙동강 유역 환경청이 대저대교 환경영향평가서 일부가 거짓 허위로 작성된 사실을 확인한 가운데 환경단체가 경찰에 엄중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낙동강 하구 살리기 시민연대는 오늘 부산경찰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대저대교 생태조사 당시 사진이 조작되거나 통계가 왜곡됐고 일부 기록의 일부도 누락됐다고 주장하며 경찰에 철저한 조사를 주문했습니다. 앞서 낙동강 유역 환경청은 지난 1월 보고서의 조사자 수를 부풀리는 등 법을 위반한 사실이 확인됐다며 생태조사를 맡은 부산의 한 업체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업체 측은 보고서 작성 당시 표기를 잘못했을 뿐 내용상의 문제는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부산시가 공직자윤리법에 따라 재산 공개 대상자 188명의 재산 내역을 공개한 결과 공개 대상자의 신고 재산 평균액은 7억 300만 원으로 그전 신고액 대비 평균 5,100만 원이 증가했습니다. 재산이 증가한 대상자는 전체의 65.4%인 123명, 반대로 재산이 줄어든 경우는 65명입니다. 증가 요인으로는 부동산 공시가격 상승과 저축, 사업소득, 상속 등이며 감소 요인으로는 가계 지출 증가 등입니다. 시장과 고위공직자, 시의원, 구청장, 군수 등 공직자 재산 변동 사항은 전자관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산시가 중국 우호 협력도시인 충칭시로부터 마스크 6만 장을 지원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부산시는 앞서 지난 1월 중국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증가하자 충칭시에 마스크 10,000장, 의료용 장갑 3,000세트, 고글 500개를 지원한 바 있습니다. 부산시에 마스크를 지원한 중국 지방정부는 충칭시 외에도 상하이시, 산둥성, 텐진시, 광저우, 헤이룽장성으로 모두 마스크 51만 장, 보호복 3,800벌, 체온계 200개 등입니다.